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 게임이 아니고 다른 걸 가지고 왔어요. 지금 이쪽에 퓨이라고 검색창에 써있죠. 이걸 눌러보시면은 여기 예상 검색어, 연관 검색어가 뜨거든요. 저를 검색했을 때 어떤 거를 많이 검색하는지 그런 게 뜹니다. 보시면은 돼지저금통 발디, 발디의 수학교실 자몽, 워낙 유명하신 유튜버 분들이죠. 그래서 이렇게 뜨는 것 같고, 발디의 수학교실 노래, 발디의 수학교실 모바일 링크, 뭐 이것까지는 제가 발디 게임을 상당히 많이 하죠. 발디 게임을 많이 하고 발디 게임이 조회수가 높기 때문에 연관 검색어로 이렇게 뜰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, 제가 신기한 거는 이거거든요. 삼각함수송. 저는 삼각함수송이 뭔지도 모르고 한 번도 <laughs> 들어본 적도 없는데 이게 왜 연관 검색어에 이렇게 떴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보면은 여기 삼각함수송이라고 써있는 곳에 들어왔습니다. 삼각함수송 원본이라고 적혀져 있죠. 삼각함수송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
노래를 부르면서 삼각함수를 공부하여 보자.
R분의 Y 사인 함수, R분의 X 코사인 함수, X분의 Y 탄젠트 함수, 정의를 정확하게 알아야지요.
이게 왜 연관 검색어에 떴는지는 모르겠어요. 연관 검색어에 왜 떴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뜬 이상 불러주는 게 인지상정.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노래를 부르면서 삼각함수를 공부하여 보자.
이게 무슨 상관이 있는 걸까? 발디랑. R분의 Y 사인 함수, R분의 X 코사인 함수, X분의 Y 탄젠트 함수, 정의를 정확하게 알아야지요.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? 내가 따라 부른다고 해서 이게 뭐가 바뀌는 게 있나요? 이게 노래가 뒷부분에 더 있는 건가? 들어볼게요. 뒷부분에 더 있는 것 같거든요. 한번 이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0부터 시작하는 사인 탄젠트, 원점 대칭인 기함수.
이게 도대체가 발디의 수학교실이랑 무슨 연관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노래는 좀 중독성이 있는 노래인 것 같아요. 노래가 중독성이 상당한 뭐 그런 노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게 왜 저의 <laughs> 연관 검색어가 됐는지 모르겠지만, 자, 어쨌든 오늘은 삼각함수송에 대해서 한번 들어봤습니다. 이게 왜 연관 검색어에 떴을까요? 앞으로 저는 삼각함수송을 불러야 되는 걸까? 여튼 모르겠지만 오늘은 삼각함수송 들어봤습니다.